구름 한 점 없이 맑은 날씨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이호근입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텐데요. 김태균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양팀 전력상 투수
양현종이 마운드에 올랐습니다.
국가대표 최고의 좌완 에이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절묘한 코스로 공이 날아갑니다. 안타입니다.
정말 잘 쳤어요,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좋아요. 아주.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아, 저런 공을 골라내네요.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세이프입니다. 세이프.
투수 이승엽 선수 조심해야 돼요. 밀어서도 곧잘 홈런을 치는 선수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결국 수싸움은 투수가 이겼네요.
바깥쪽 꽉 차는 공 타자가 손도 못 댔습니다. 스트라이크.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갑니다. 이 루. 헐크 이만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최고의 공격형 포수 이만수. 타격에 상당히 재능이 있는 선수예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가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켰습니다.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 선수. 한국 최고의 선수죠.
스트라이크 원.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몸쪽 높은 공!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윙이 저라면 공을 맞춰도 잘 안 나가거든요.
배트를 비껴가면서 헛스윙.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타자가 이종범 선수는 유격수로서도 최고의 수비 실력을 뽐냈던 야구 천재입니다.
스트라이크 원. 삼진입니다.
투수가 심리전에서 제대로 타자를 꺾었는데요.
근성의 사나이 손아섭이 타석에 들어섭니다.
작은 거인 손아섭 선수. 그의 짧고 경쾌한 스윙은 투수가 벌벌 떨게 만듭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삼진입니다.
지금 공은 위험했는데 타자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빠른 발과 정확한 타격을 겸비한 착한이 박한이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담장 너머로 갑니다.
팔로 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네요. 공이 쭉쭉 날아가요.
절묘하게 스트라이크를 꽂아 넣었습니다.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삼 루, 삼 루수 잡았습니다. 타자가 볼을 골라냈습니다. 수싸움에 당했나요? 스트라이크인데요. 낮은 코스로 스트라이크를 채워넣었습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습니다.
지금 기다리면 안 되죠. 무조건 휘두를 생각을 했어야 돼요.
타자가 공을 헛쳤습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코치가 마운드로 향합니다.
대성불패 구대성 선수, 한국 좌완 중 첫손에 꼽히는 선수예요.
몸쪽 움찔했고 스트라이크입니다.
다
나스타 나성범 선수가 타석에 들어섭니다.
미래의 메이저리거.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아웃입니다. 아, 스트라이크입니다. 공을 그냥 흘려보냈고 스트라이크 됩니다. 스트라이크 아웃입니다.
아, 아쉬워요.
경기 종료됩니다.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재밌게 하네요. 좋은 경기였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